싱가포르 이번에 포장여행으로 가는데 어때요?
지금 첫 해외여행인데 다시
응, 다시, 다시.
계산력 암기를.
잠시만요. 밖에 좀만 더 조용히 해달라고.
잠시만요.
방금 질문 다시 갈게요.
저는 대전 외삼중학교에 다니는 2학년 김연우입니다. 이번이 세 번째 도전인데 처음에는 수상을 하지 못하였지만 이번에 대상을 받아서 기뻐요. 일반 학원은 학원에 와야 하는 시간과 가는 시간이 정해져 있지만 눈높이 러닝센터는 언제든지 와서 공부를 할 수 있고 하루 학습량만 모두 끝마치면 언제든지 갈 수 있어서 좋아요. 처음에는 태블릿 PC 조작법이 좀 어려웠지만 시간이 지나니 점점 익숙해졌습니다. 써밋수학은 문제를 풀었을 때 틀리면 바로 알려주고 왜 틀렸는지 어떻게 풀어야 하는지 방법을 알려주어서 좋아요. 이번이 첫 해외여행인데 여권도 새로 만들고 새로운 것을 보게 될 생각을 하니 지금부터 기대가 돼요.